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사각형을 여기다 그려주시면 되겠고요. 그죠? 음, 사각형이 지금 기울어져 있죠? 정확하게 뭐 또 사각형을 그리려면 복잡하니까 얘를 복사해서 붙여놓으면 되겠습니다. 복사가 안되고 이동이 됐네요. 자, 그 다음에 뭐 상판만 덮어주면 되는데요. 상판 덮는 거는 뭐 어려운 일이 아닐 수도 있고 어려운 일일 수도 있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요 밑에를 덮어볼까요? 밑에는 뭐 솔직히 쉽죠. 자, 이렇게 삼십 component 시켜주시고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이동해 주시면 되겠죠. 곱하기 삼, 삼 너무 많고. 자, 이런 경우 어떻게 한다 그랬죠? 여기 시작끝과 시작점과 끝점을 알고 있을 때 다시 이렇게 무브한 다음에 요까지만 왔으면 좋겠다 싶으면 이렇게 클릭을 하시고 나누기 삼 하시면 동간격으로 처음점과 끝점을 알았을 때는 곱하기가 아니라 나누기를 쓰면 이렇게 편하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죠? 자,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문제는 여기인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이 면에 접했을, 접하게 그려줘야 기울어진 그 모양으로 사각형이 그려지는 것이죠. 여기에서도 뭐 정확하게 하려고 막 딱 면에 맞게 엑스와이 제트축에 맞게 그리면 여기 안 접, 접하지 않게 되니까 이 모서리 라인을 따라서 잡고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께는 삼십. 얘도 component화를 시켜주시고 얘도 마찬가지로 시작점과 끝점에 대한 복사. 뭐 두 개밖에 안 들어가겠네요. 그죠? 어, 요까지 내릴까요? 요까지 잡고 나누기 이, 이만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럼 의자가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어, 네. 뭐 흡사하죠? 좀 다른 점은 이 프레임이 요 안쪽으로 좀 들어가야 되는데 바깥쪽으로 나왔네요. 똑같이 하고 싶으면 뭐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뭐 여기 상판의 개수 조금 다르고 하겠죠. 자, 이렇게 하면 깔끔하게 됐고요. 뭐 원하는 모양 놔주시면 되겠고, Shift 누르고 한 번에 눌렀더니 한 번에 그 매핑이 됐죠. 재질이 들어갔죠. 이걸 들고 뭐 이렇게 하나씩 클릭하는 사람이 있는데 Shift 키 누르고 클릭하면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의자를 다 모델링을 했습니다. 그죠? 자, 그리고 이렇게 지금 부품으로 하나하나씩 했잖아요. 그죠? 이렇게 부품으로 하나하나 만들어서 한 번에 안 잡히는데 다 됐으면 이렇게 잡으시고 우클릭하신 다음에 그룹화를 시켜주시면 얘가 이동할 때 원클릭으로 한 번에 잡히니까 이렇게 이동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얘를 수정할 때 그룹화를 해놨으니까 더블 클릭하고 들어가야 되겠죠. 더블 클릭하고 들어가면 수, 수정이 바로 되는 게 아니라 또 그 안에 component끼리 하나하나씩 또 각자 잡혀요. 그러면 또 이걸 잡고 더블 클릭하고 들어가야 이 component가 이 부품이 수정이 되는 거예요. 여기 좀 더 튀어나오게 하고 싶다. 그러면 같이 튀어나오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수정이 되겠습니다. 자, 어렵지 않죠? 자, 이번엔 테이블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될지 지울게요. 아이고, 이걸 지우고 테이블만 보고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조는 이렇게 생겼고요. 아, 구조가 복잡하네요. 그릴 게 많네. 그죠? 어, 일단 상판을 얹기 전에 요 밑에 다리 뼈대부터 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다리 요거부터 한번 만들어 볼까요? 그러면 정면view를 놓고 사각형을 그린 다음에 자, 회전을 비슷하게 한번 시켜보고, 아이고, 하나만 잡혔네요. 비슷하게 시켜보고, 그 다음에 자유곡선으로 뭐 아크로 그리는 게 좋게 하겠죠. 그래야 깔끔하게 되니까. 아크로 할까요? 선이 좀 큰 것 같으니까, 호가 좀 큰 것 같으니까 이쯤, 아이고, 더 저기 하게 해야 되겠네. 원, 투, 이쯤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지우고, 자, 아크 이용법이죠. 이렇게 한번 알아봤고요. 자, 얘를 복사, 아, 복사가 아니라 그 두께 push pull 기능을 이용해서 줬고, 하나 다 완성을 했으니까 component, 그 다음에 이 친구를 정면 view를 보시고, 아, top view를 보시고, 어, 복사를 해야 되겠죠. 네, Q를 누르시고 원점 여기, 여기, 이것도 마찬가지로 컨트롤 키를 누르면 복사가 된다고 했습니다. 그죠? 지금 다리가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으니까 위치는 나중에 잡으면 되고, 일단 이렇게 구십 도로 해놓고 곱하기 삼 엔터 치면 구십 도, 구십 도, 구십 도로 곱하기 세 개 해서 이렇게 다리가 나타나는 걸 볼 수가 있겠고요. 그죠? 있겠고, 요 다리는 뭐 각도별로 만들었으니까 나중에 쓰면 되죠. 이렇게 해놓으면, 아이고, 요, 요거를 자르고 하는 게 더 편했을 텐데, 그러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push pull로 밀어줘야 되겠죠. 자, 이렇게 돌려서 만들어냈고요. 자, 이 다리는 나중에 써먹어야 되니까 일단 좀 옆으로 빼놓으시고, 아, 다리가 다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요 틀, 요 틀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일단은 얘를 봐야 되니까 요 밑에서 보는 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밑에서 보는 게 없네요. 그죠? 없으니까 요 상판을, 요 상판만 우클릭하신 다음에 숨겨보도록 하죠. 그러면 다리가 얼추 보이죠? 그럼 다리, 다리 비슷하게 사이즈를 그리면 되겠네요. 지운 게 아니라 잠깐 숨긴 거예요. 두께는 삼십일 텐데 그냥 비슷하게 그리겠습니다.
아이고, 지금 요 component 안에다가 그리고 있네요. 그죠? 이 component 밖으로 빠져나와서 지금 요 그룹 안에서 그리고 있었습니다. 빠져나와서 그려야 되겠습니다. 자, 두께를 삼십 줬고요. 아, 두께가 삼십이 아니네요. 그죠? 이렇게 길쭉한 거니까 길쭉하게 이렇게 주고, 얘도 마찬가지로 이게 사실은 지금은 뭐 잘 안 보이지만 지금 반턱 맞춤이 돼 있겠죠. 뭐 구조적으로는 어떻게 돼 있는 거냐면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반씩. 그래서 얘도 똑같은 게 위에서 덮는 거죠. 요게 밑에 있는 거면 위에 있는 게 뒤집혀서 이렇게 덮는 거예요. 그래서 반턱 맞춤이 돼 있겠지만 지금 뭐 사실 안 보이기 때문에 그렇게 큰 의미 없고요. 똑같이 하려면은 여기 절반 위치를 정확하게 잡아서 방금처럼 여기 사각형을 파주시고 이 판 거를 다시 한 바퀴 뒤집은 걸로 복사를 해갖고 얹혀줘야 되겠죠. 근데 뭐 지금은 그냥 뭐 모델링만 하는 거면 그렇게까지는 할 필요 없고, 나중에 목공 작업을 실질적으로 하기 위해서 하는 거라면, 어, 부품을 제대로 그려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지금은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와 마찬가지로 이게 component화가 안 돼 있으니까 component화를 시키시고, 그 다음에 Q 눌러서 잡고 잡고 구십 도 돌리는데 복사로 돌리시고, 그죠? 무브에서 옮기시고 무브에서 복사하시고, 자, 요런 식의, 요런 식의 그림이 되겠네요. 자, 그랬으면 이 친구를 이쪽으로, 이 친구는 이쪽으로. 지금 보시면 엑스와이 좌표는 맞지만 Z축으로 좀 다를 거예요. 예, 다 하신 다음에 Z축을 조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잡고 이렇게 돌리시면 Z축이 어, 맞네요. 음, 맞게 돌아왔습니다. 얼추 맞게 됐네요. 그죠? 얘네 넷을 지금 중간쯤에 걸쳐져 있으니까 살짝 내리셔서 Z축을 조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같은 방식으로 얘를 그대로 복사해서 올려주면 요 위에 구조물이 쉽게 탄생이 되네요. 그죠? 그 다음에 얘네들 다시 top view로 보시고 요렇게 요렇게 지지하는 지지하는 구조물들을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음, 자, 쉽게 그냥 라인으로 이렇게 그리시고요. 그 다음에 요걸 이용해서 삼십 떨어진 부분에다가 이걸 대시고 라인으로 거기에 맞춰서 그리시면 그리시면 됩니다. 자, 잘 그려졌고요. 지금 면이 생겨야 되는데 면이 안 생기는 이유는 여기를 안 막았기 때문이죠. 여기 막고 여기도 막고 하면 면이 이렇게 생성이 되고요. 어, 높이 값을 얘랑 똑같이 줘야 되겠네요. 자, 이렇게 좋습니다. 다시 top view로 보시고, 자, 여기 해결이 되셨으면 component화를 시키신 후에 마찬가지로 돌리기.
자, 이게 딱 중심점을 찍으시면 되는데 지금은 딱 중심점을 찍을 수가 없으니까 뭐 한 번에 여기 딱, 딱 안 맞을, 안 맞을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일단 돌려놓고 미세 조정을 나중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구십 도로 돌려놓으시고 곱하기 삼 엔터 누르면 나오고요. 미세 조정 하도록 하죠. 무브로 찍고 무브로 찍고 무브로 찍고. 자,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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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잘 안 맞습니다. 왜 안 맞죠? 여기 끝하고 여기 끝하고 맞아야 되는데 안 맞아요. 자, 안 맞는 이유가 뭘까요? 네, 그렇죠. 이 선생님이 요, 요거하고 요거를 얘하고 얘가 중간에 중간이에요. 지금 중간이 여기죠, 그러면. 선생님이 편의를 위해서 그냥 여기 임의로 복사를 해, 했죠. 원래 중간점이 여기여야 되는 거죠. 원래 중심점은. 그렇죠? 어, 선생님 그럼 중심점을 어떻게 잡나요? 어떻게 잡냐면 당연히 여기서 X 표시한 다음에 여기가 중간점이 되게끔 만들어줘야죠. 그 다음에 만들고 찍고 돌리면 되는 거죠. 근데 지금은 중간점을 여기로 해가지고 여기가 중간점이 지금 되어 있는 그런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뭐 치수 요 테이프 기능을 이용하면 요 기능과 요 기능, 각도를 재는 기능과 거리를 재는 기능을 이용을 하면 뭐 쉽게 맞출 수가 있으면 트레이 창에 보시면 outliner라는 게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지금 투명하게, 여기 투명하죠. 투명하게 표시된 부분이 있습니다. 요 요소를 우클릭하셔서 unhide 누르시면 다시 이렇게 상판이 나오게 되고요. 자, 이 상판을 이제 어떻게 만들까? 어떻게 만들까? 이 동그란 모양인데 이 사각형을 만들어서 하나하나씩 막 다 잘라가지고 막 이렇게 만들어야 되는가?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실 분들이 있으실 텐데 전혀 뭐 그럴 필요가 없이 다 만들었습니다. 끝이죠. 자, component화 시켜주시고 이동. 아유, 이동이 안 되고 엉뚱한 게 눌렸네요. component가 됐나요? component 시키고 이동. 자, 이동만 이렇게 시켜주시면 끝입니다. 어, 선생님 뭐예요? 여기는 갈라졌는데 여기는 안 갈라졌잖아요. 이게 갈른 게 아니라 이게는 저기 그 껍데기예요. 하나하나씩 만드는 사람도 있겠지만 약간 좀 미련하다고 해야 될까요? 이 무늬를 그냥 집어넣는 거죠. 지금은 여기 무늬는 없는데 제가 이렇게 넣었다고 해서 여기를 하나하나씩 사각형 사각형 이렇게 만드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지금 요 무늬가 여기에서 지원이 안 되고 있지만 다른 데서 뭐 다운받아서 똑같이 하면 되겠습니다. 이거랑 똑같이 하고 싶다 그러면 B를 눌러서 페인트 버킷 하신 다음에 Alt키 눌러서 요 재질을 찍으시고 얘를 누르시면 되겠죠. 어, 근데 하나하나 돼 있는데요. 그럴 수 있죠. 정, 이 재질을 할 수가 없고 정 이렇게 딱 하나하나씩 하고 싶다 그러면 이 component 수정창으로 들어가셔서 일일이 이렇게 그냥 면을 분할을 하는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렇게. 그러면 이 면 하나하나 재질을 다시 따로 놓으시면 이렇게 똑같이 되는 거죠. 그죠?
근데 뭐, 네, 그렇습니다. 굳이 이렇게 자르려면 조금 힘들기는 하고, 네, 이렇게 생긴 재질을 놓는 것이 더 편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테이블까지 완성이 됐네요. 자, 이 재질로 나머지 다 칠해 주시고요. 다 됐으면 우클릭해서 Make Group을 만들어 주시고요. 어, 이 높이가 안 맞네요. 높이만 잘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아까 거기 맞고요. 자, 됐죠? 됐습니다. 그래서 뭐 굉장히 어려워 보일 것 같아도 뭐 곡선을 이런 호나 자유곡선을 이용해서 그리고 그 다음에 두께만 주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모델링을 여러 번 해보시면 어느 정도 감이 잡힐 거예요. 어, 저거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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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면 되겠네 라고 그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까지 해서 완성을 해봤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